걷지 못하는 사람의 걷히는 배드로 어느 날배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려 선전에 가고 있었어요. 두 사람은 태어나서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사람을 보았어요. 그 사람은 선전 앞에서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고 있었지요. 베드로와 요한이 다가가서. 그거칠가 묵을 하였어요. 그때 베드로가 말했어요. 내게 네 은과 금은없지만그 대신. 내게 네 있는 것을 줄게요 예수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요. 그러자 거지는 벌떡벌떡 일어섰어요. 갑자기 달이. 가 멀쩡해진 거예요. 섞은 섞은 걷기도 하고, 깜짝건짝 뛰기도 했어요. 거지는 베드로와 유왕과 함께 선전들 안에 로갔어요 뭐 그는 자기 병이 나은 게 너무 기뻐서 큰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걷지 못했던 거지가 걸어 다니는. 것을 보고 놀란 사람들이 그룹 대처럼 주위로 몰려들었어요. 베드러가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우리가 이, 이 사람을 고친 게 아니에요. 예, 예수님이 고치신 거예요. 이 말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기 예, 대치요. 유대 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사람들에게 전부. 전반에 고집없이 화가 났어요. 그들은 베드로와 유아을 붙잡아 가보게 가두었어요. 다음날 베드로와 유아는 유대교 지도자들 앞에 끌려 나왔어요. 재판관들이 그들에게 물었어요. 너희는 누구의 허락을 받고 선전해서 전도. 왜 하느냐. 전... 베드로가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 대답했어요. 내가 전하... 전해낸 것은 예수님이요 바로 그분의. 힘으로 저 고기가 나은 거예요. 베드로는 배우지 못한 행운한 사람이었어요. 그랬던 사람이 많은 사람들. 그래서 조리 있게 말하자 유대교 지도자들은 무척 놀랐답니다. 그들은 베드로와 요한의폼 내보낸 뒤 어떻게 해야 좋을지 의논했어요. 유대교 지도자들은 거치 못하던 사람이 일어났다는 소망이 퍼져나가는 것을 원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이 다시 불러서 예수의 이름으로 전도하지 말라고 엄하게 말했어요. 그때 베드로와 요한이 당당하게 대답했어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당신들의 말대로 하는 것이 옳은지 스스로 판단해보세요 우리는 보고들의 것을 전할. 그대 교 지도자들은 배드로와 유안에 어떻게 해야 좋을지 판단하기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빠질 을지 못해 그들을 풀어주었답니다. 가장...